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삶. 그건 부자들의 이야기 같죠? 하지만 그 원리는 간단합니다. 배당이 연금이 되는 구조를 만들면 돼요. 이걸 우리는 연금 배당 포트폴리오라고 부릅니다. 목표는 연평균 6% 수익. 그중 4%는 매년 생활비로 인출하고 나머지 2%는 재투자해서 자산을 불려갑니다. 즉, 배당으로 생활하면서도 자산은 줄지 않고 오히려 커지는 구조죠. 4%는 오늘의 나를 위한 연금, 2%는 내일의 나를 위한 복리. 이 구조의 핵심은 지속성입니다. 시장 변동에도 금리 변화에도 배당은 꾸준히 들어오니까요. 주가가 오르지 않아도 괜찮아요. 배당이 내 통장에 월급처럼 쌓이니까. 진짜 자유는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일하게 만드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. 연 6% 수익 중 4%는 삶을 위해, 2%는 미래를 위해. 이게 바로 줄지 않는 평생연금의 비밀입니다. 돈이 일하는 구조, 그게 바로 진짜 은퇴입니다.